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12월 18일 오후 7시 7분 지난 시점이고 HD현대마린솔루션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현재 현대마린솔루션이 전 고점 부근 돌파를 위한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보상을 받기 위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저는 이제 이 구간이 신규 매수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저는 아직까지 저의 완벽한 기준 100점짜리라고 한다면 그 중에 한 85점 정도밖에 만족하지 못해서 아직은 추가로 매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기준은 무엇인지 우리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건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요 현대마린솔루션의 뭐 관련한 뉴스라던가 뭐 이런 이슈가 따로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냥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던 내용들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뭐 특이하게 이 머니투데이 쪽에서 이야기가 한 게 나왔습니다. 이 김민수 씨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뭐 여기저기 이제 방송에 나와서 많이 이야기해 주시는 분인데 이분 상당히 분석을 잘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저도 항상 보면서 몇 가지 좀 전반적인 시황이나 이런 거 많이 배우는 때가 있는데 이분이 오늘 현대마린솔루션에 관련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요거 제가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쭉 보세요. 아마 제가 여태까지 해드리던 이야기가 전부 다 녹아 있을 겁니다. 뭐 사실 저도 한번 다 봤는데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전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한 total marine solution provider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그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워렌 버핏이 한국 주식을 다시 한다면 아마도 현대마린솔루션을 살 것이다 라고 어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23시간 전에 워렌 버핏이 K 주식을 한다면 이걸 살 듯 하고 현대마린솔루션 한국의 애플이다. 지속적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워렌 버핏이라고 다들 많이 달아주셨죠. 자, 이 얘기를 지금 이 분이 하고 계세요. 머니투데이라는 방송에 나와서 제가 어제 드렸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이야기를 한 게 전반적으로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 현대마린솔루션이 이제 선박의 생애 주기를 전부 담당한다. 그죠? 이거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죠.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LNG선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LNG bunkering, 수출, 수입, 터미널 전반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항상 드리던 이야기이고 여러분들께 이때 이제 분석해서 전달드린 자료에 전부 들어있는 내용들과 뉴스들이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이 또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있는데 조선업 업황 악화가 만약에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 중고선 수리를 하는 애프터 서비스, 애프터마켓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 AM솔루션이라는 것 자체는 이 조선업의 업황이 좋아지지 않는 상황이 만약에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도 수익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게 결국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게 현대마린솔루션이 적정 가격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렸을 때 이때 제가 비교군으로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라는 이 세 가지 기업을 바탕으로 multiple을 선정해서 적정 가격을 매기고 그 multiple을 바탕으로 현대마린솔루션의 적정 주가를 계산했죠. 이때 제가 이 조선 3사의 비교군으로 설정했었던 이유 자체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이 조선업 자체가 무너진다 하더라도 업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현대마린솔루션이 다 조선업, 그러니까 이 3사 대비해서 좋은 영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과 비교를 해도 되고 영업이익률 자체가 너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대마린솔루션의 적정 가격을 산출했던 거였죠. 이거 아직도 혹시라도 안 가져가신 분 계시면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단 HD 자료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전달드리고 있죠. 요 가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자료 챙겨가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 들어와 보시면은 요 커뮤니티 탭 클릭하셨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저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하고 3개월 전부터 161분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계시죠. 이제 뭐라고 하시냐면 자료 잘 받았습니다, 지표 받았습니다, 뭐 엑셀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연락만 남기시면 제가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 연락 남기셔서 여러분들 적정 가격 체크 한 번씩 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 010-5741-1740번호로 HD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답장으로 바로 자료 전달 드립니다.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연락하시고 24시간 넘긴다 그러면 그대로 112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엊그제 한 분이 뭐 자료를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 계셨는데 문자 한번 다시 주세요. 제가 누락할 리가 없는데 문자 한번 다시 꼭 보내주세요. 자, 어쨌든 간에 현대마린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이 김민수 씨가 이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정책에 따른 선박 개조 수요가 분명히 있는 상황이고 온실가스 저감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마린솔루션이 상당히 좋다. 왜? 선박 개조를 해야 하니까. 이전에 이 친환경 선박 시대가 열리기 전에 만들어졌던 건조되었던 선박들이 전부 개조가 되어야 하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부분이죠. 이 수요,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를 전부 신조선으로 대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전부 현대마린솔루션의 매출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현대마린솔루션이 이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 동안에 이 수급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이때 8월 10일자로 자료 분석해서 전부 나눠드리고, 이거는 특정 가격 이하에 대해서는 계속 매집을 해도 되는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 그 가격 갈 때까지는 홀딩, 아무리 못해도 홀딩하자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려왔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 제 분석 보고 여기까지 이제 또 버텨오신 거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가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때부터 이야기 드리던 얘기들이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데, 이때부터 외국인들이 미친 매집을 해 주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사업 영역을 보고 외국인들이 좋아한다 어쩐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여기선 약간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게, 외국인이 좋아하는 사업 영역? 그것은 일단 둘째 치자는 겁니다. 결국에 이 시세를 만든다라는 것은 외국인들 또는 기관들, 이런 큰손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다 없앤 다음에 주가가 치고 올라가지는 거기 때문이에요. 결국에 우선순위, 선순위가 되는 것은 외국인들의 매집이 먼저 있었고 이것에 대한 인식이 아 맞네, 쟤네가 좋아하는 거겠네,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넘기셔도 됩니다. 어쨌든 간에 결론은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수급 현황을 제가 예전부터 정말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 양봉으로 만들면서 강한 이 수급들이 들어와 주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 이 호가창이 있어요. 그죠? 호가창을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현대마린솔루션 이 호가창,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매도 물량으로 누가 팔겠다고 올려놓은 물량들이고, 여기가 이제 매수 물량이라서 누가 이제 사겠다고 매수 걸어놓은 물량들인데, 이게 지금 자꾸 올라가면서 거래량 그리고 수급이 좋아지는 상황을 보인다라는 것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가격을 올리면서 전부 다 털어가겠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마 여러분들께 지난주였나요? 이제 요번 주 이제 시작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아마 이번 주 아니면 어제네요. 엊그제네요. 금주 아니면 차주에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현대마린솔루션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것을 이제 다 받쳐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혹여라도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진짜 오늘만큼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 조만간 여러분들이 이제 보상을 받는 순서가 오게 될 거라고 저는 뭐 99.9%가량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좀 말씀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 매물 구간에 대한 요 부담감 이런 거 사실 없습니다. 그죠? 뭐 여기에서 저항을 맞았네 이런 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왜?
그냥 지들이 여기에서 개인 투자자들 투매 전부 다 받아내고 물량 다 싹쓸이 해갔으면서 여기에서 그냥 안 올린 거예요. 왜? 1월 20일에 트럼프 임기가 시작이 되는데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시간 죽이기 전략을 만들고 이때 취임하고 나서부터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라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제가 그때 가서 뭐 틀리게 된다면 뭐 그때는 우리가 또 다른 시나리오를 세워볼 뿐이지, 결국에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제 수익성 좋고 앞으로 전망 좋고, 그죠? 돈 잘 벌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 돈 잘 버는 기업이면서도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연기금이 미친 듯이 매집해 놓은 종목이라는 거, 그죠? 그러한 상태에서 가격이 하방으로 내려가는 일은 웬만해서는 없을 거라는 것. 우리가 이거 한 개만큼은 팩트로 딱 잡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가격만큼은 좀 확인을 하시고 요 가격 아래에서는 꾸준하게 매집이 가능하면 매집을 해보시는 것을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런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준이 충족되지 않았길래 아직 매수를 하지 않고 있느냐. 사실 우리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돈이 좀 한정돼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뭐 계속해서 여기에다가 돈을 끌어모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을 잡아서 뭐 들어가면 좋겠지만 사실 불가능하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나만의 기준이 되는 시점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냐면 현대마린솔루션이 지금 이 주봉 차트를 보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자, 요렇게 어깨를, 왼쪽 어깨를 만들고 여기가 이제 머리를 만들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쪽 어깨를 만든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져주게 되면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 자리가 만들어진 거고, 여기에 추가로 제가 원형 바닥형 캔들 패턴을 만들었다라고 주봉 차트에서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눌려서 cup and handle 자리를 만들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요번에 좀 자꾸 너무 과도하게 오르고 있어서 요 패턴까지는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약간 들고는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요 구간을 뚫어줄 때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와줘야 하는데 요런 부분이 일단 작용하지 않고 있다라는 게 본격적 시세 분출의 어떤 뜻을 내비치는 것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서 저는 100점 만점에 10점 정도를 차감하게 되고 90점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85점 정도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5점은 그럼 왜 차감됐느냐? 자, 일봉 차트 상에서 매수 신호가 안 떴습니다. 매수 신호가 안 떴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렇게 매수 신호가 들어오는 구간이 작용을 여기에서 해주게 되면은 이제 5점이 추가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그때는 이제 90점이 되니까 사실상 일정 부분 매수를 할 확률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저는 거래량이 좀 튀어나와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90점 정도 주고 있는 상태라서 아직은 매수를 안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면 이 지표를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요. 예를 들면 오늘 주가가 좀 상승이 나왔었던 몇 종목을 한번 볼까요? 뭐 아티스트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매집하고 들어 올렸다가 매수 신호 나오고 골파기 주고 다시 상승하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SOS랩 이런 종목들도 바닥 구간에서 매수 신호 들어오고 매집하고 골파고 매수 신호 들어오고 상승하고 다시 상승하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마린 솔루션에서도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신호가 이때처럼 한 번 더 들어와 줘야 그때 5점 상승을 시켜서 이 종목이 저한테는 90점짜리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전에 매수를 해놨고 아직까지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 있을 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번으로 HD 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지표는 전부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가 무엇이었냐 하면 결국에는 어제도 이야기를 드렸었던 워렌 버핏의 투자 방식에 맞는 그런 기업이라는 거죠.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사실 현대마린솔루션에서 한 가지 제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결국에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해버리면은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그냥 올려버리는 건데, 사실 올릴 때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도 필요합니다. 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주는 모습을 보여야 얘네들이 바닥에서 매집해 놓은 걸 그들한테 떠넘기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 또 마지막까지 물량을 털고 나오면서 시세가 끝날 수가 있는 건데, 얘네가 하루 종일 매집하고 들어 올리는데 돈 쓰고 이러다 보면은 주가가 뭐 정상적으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이러면 솔직히 뭐 예를 들면 뭐 작전주 같은 흐름까지 완전히 돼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너무 또 위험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슬슬 개인 투자자들을 꼬시기 위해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라고 오늘 영상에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 전부 잘 이해하셨구나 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증시 상황이 상당히 어지럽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상황에 뭐 기준금리 내리고 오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늘 밤에 이제 12월 FOMC가 열리죠. 그럼 기준금리가 아마 인하가 되게 되겠죠. 거의 97% 가까이 금리 인하 확률을 보고 있더라고요. 이럴 때 어떤 주식 사야 되는지, 그죠? 환율 내리고 오르고 유가 내리고 오르고 지정학적 리스크 발생하는 이런 상황들에 통상적으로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자, 추가로 개별 종목으로는 유상증자, 무상증자, 기업합병, 전환사채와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 통상적 주가 움직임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이상적인지, 뭐 수급 주체별로도 개인, 외국인, 연기금, 사모펀드, 금융투자, 기타 법인과 같은 수급 주체가 들어왔을 때 통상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한지, 주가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쭉 작성 들어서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역시나 이 자료 챙겨가시면 아마 주식하시는 게 상당히 보이는 view 자체가 조금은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010-5741-1740 번호로 퀴즈 자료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께 이 자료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24시간 이내에 전달 드리니까요. 잔뜩 챙겨 가셔서 여러분들 증시 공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정도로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항상 힘이 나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좋은 정보를 이야기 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어떻게 보면 또 뿌듯한 게 좀 제가 평상시에 즐겨서 이제 시황 분석해 주시는 분, 이분을 이제 이렇게 현대마린솔루션 분석으로 만나 뵙게 됐는데, 제가 이야기 드리던 그런 것들이 모두 이제 반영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뿌듯하긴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낭만 주식 사짜 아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낭만 있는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늦게 올라가게 될 텐데 바로바로 봐주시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